안녕하세요. 구월 구일 화요일 매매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글로벌 증시와 국내 시장 그리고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짚어야 할 종목 전략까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마켓 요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힘입어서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은 플러스 영 점 사오 퍼센트로 올해 들어 스물한 번째 최고가를 경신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플러스 영 점 이일 퍼센트, 다우는 플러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고용지표 부진이 경기 둔화 우려를 키우면서 연준이 조기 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라는 기대가 기술주 중심으로 반영됐습니다. 브로드컴은 에이아이 반도체 대규모 수주 소식으로 급등했고요. 앱러빈과 로빈후드는 에스앤피 오백 편입 효과로 폭등했습니다. 반면 통신주는 경쟁 심화 우려로 약세를 보였고요. 국채금리는 오 개월 저점 부근까지 떨어지면서 유가는 소폭 반등했습니다. 국내 증시 흐름은 코스피는 삼천이백십구 점 오구 플러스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 일 연속 강세를 보였죠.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에 나서면서 지수 하단을 지켰고 개인은 차익 매도를 택했습니다. 어, 코스닥은 팔백십팔 점 육공 플러스 영 점 팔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업종별로는 증권, 비금속, 의료정밀이 강했고 통신과 음식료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장은 정책 기대감과 외국인 수급이 맞물리면서 뚜렷한 주도 섹터 중심 순환매를 보였다고 볼 수 있고요. 주목해야 할 뉴스와 이벤트는 이번 주 예정된 미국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발표죠. 금리 인하 폭과 속도를 결정할 핵심 지표라서 시장 변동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는 정부의 주택공급 확대 정책이 건설, 증권 업종에 활력을 불어넣었고요. 글로벌 뉴스에는 애플이 아이폰 세븐틴을 포함한 신제품 팔 종을 공개할 것이라는 소식에 국내 전기차 판매가 전년 대비 사십팔 퍼센트 늘어난 소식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가상자산 시간은 금리 인하 기대감에 함께 강세를 보이고 있죠. 특징 섹터 및 종목 흐름을 살펴보면 방산 로봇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폭발물 제거 로봇 양산 계약으로 강세를 보였고요. 현대모비스는 자동화 투자 확대 기대감에 부각됐고 현재 과열 상태에 들어갔죠. 조선 전력망 인프라에서는 삼성물산이 호주 에이치브이디씨 해저 케이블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면서 모멘텀을 확보했고요. 세진중공업, 피씨시스템이 동반 부각됐습니다. 반도체 쪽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업황 개선 속 외국인 매수세를 받았고요. 이수페타시스는 고다층 피씨비 공급 부족 전망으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K뷰티에서는요, 에이피알과 올리브영이 중국 무비자 입국 허용과 의료 미용 트렌드 확산 기대감으로 관심을 모았고요. 에이아이 통신 테마에서는 엠디에스테크가 엔비디아 에이아이 솔루션 국내 단독 총판 계약으로 폭등했고요. 에스케이텔레콤은 타임트리와 전략적 제휴로 데이터 기반 신규 비즈니스 확장이 기대됩니다. 오늘의 전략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오늘은 글로벌 금리 인하 기대감과 국내의 정책 모멘텀, 외국인 수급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반도체, 방산, K뷰티, 건설, 증권 중심의 순환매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스피는 삼천이백이십에서 삼천이백오십 구간 돌파 여부를 관찰하면서 눌림매수 전략으로 주도 섹터 종목에 집중하는 것이 유효합니다.
마무리 요약과 대응 포지션 말씀드리면, 글로벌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과 기술주 강세로 탄탄했고, 국내 증시는 정책 모멘텀과 외국인 매수세가 지수를 이끌었습니다. 오늘장은 피피아이 발표 전 관망세가 확대될 수 있지만 주도 섹터에서는 여전히 매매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전략적으로는 단기 삼천이백이십 돌파 여부를 기준으로 삼천이백 선 지지 시 저점 매수 전략을 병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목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네비우스. 모멘텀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이백억 달러 계약 체결, 시간의 오십 퍼센트 급등. 자, 의미를 살펴보면 글로벌 빅테크와 직접 계약 체결되고요. 매출 가시성, 기술력 검증. 전략적으로는 거래량 급증 동반한 갭상승이 예상되고요. 시초 변동성 관리가 중요하고 단타 매매는 호가 잔량 체결 강도 확인 후 진입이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두 번째로 이수페타시스. 모멘텀은 증권가 성장성 호평, 고다층 피씨브이 공급 부족 지속 전망, 신고가 경신인데요. 의미를 살펴보면 에이아이 서버 고성능 반도체 수요에 따른 구조적 수혜주, 공급 병목 해소까지 초과 수익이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되고, 전략적으로는 단기 과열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 접근이 유효하고요. 신규 증설 효과와 단기 방어가 동반할 때 중기 모멘텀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MDS테크. 모멘텀은 엔비디아 에이아이 솔루션 국내 단독 총판 확보인데요. 의미를 살펴보면 지피유 병목 해소 기대 속에 국내 에이아이 인프라 확산 핵심 플레이어로 부상하고 있다는 것이죠. 전략적으로 살펴보면 단기 급등 후 변동성 클 수 있으므로 거래대금 지속 여부가 관건이고요. 기관 외국인 수급 동반 여부 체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번째로 에이피알. 모멘텀은 K뷰티 의료 미용 확산, 중국 무비자 입국 허용 수혜주로 지금 부각되고 있는 상태고, 의미는 리쥬란 홈뷰티 디바이스 성장성과 관광 회복이 맞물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략적으로 보면 팔천 원대 지지, 팔천 원대 지지 여부 확인 후 단기 반등 노려볼 수 있고요. 유럽 시장 진출 확대 뉴스는 추가 모멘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모멘텀은 폭발물 제거 로봇 양산 계약인데 방산 로봇 융합 테마주를 선도하고 있죠. 의미를 살펴보면 국내 최초 군수 로봇 양산 레퍼런스 확보로 해외 수출길이 열릴 가능성이 높고요. 어, 전략적으로는 방산주 특성상 변동성 확대에 대비해야 하고 양산 물량 수출 계획에 따라 어, 추가 시세 분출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장 한 줄 요약을 하면, 오늘장은 금리 인하 기대와 외국인 매수세 속에서 방산, 에이아이, 반도체, K뷰티가 주도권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단기 주목 종목은 네비우스, 이수페타시스, MDS테크, 에이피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부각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나스닥이 스물한 번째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시작은 피피아이, 씨피아이를 앞두고 우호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제가 제시해드린 주목 종목 확인하시면서 즐거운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